저희 채널에서 이 트럼프와 관련된 그런 종목들 언급을 많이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종목들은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재료 소멸 관점으로서 이제 빠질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그럼 이제 향후 대통령이 된 이후로 가장 먼저 움직인 종목들이 향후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오늘 바로 이 조선업에 대해서 트럼프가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간접적인 언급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 트럼프의 입을 통해서 우리 한국의 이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트럼프 입에서 나오는 그런 관련된 종목들은 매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수익도 깔끔하게 계속적으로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우투머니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마를 읽어주는 매니저 이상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가 K조선에 긴급 요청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 조선 관련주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 관련주 중에서 가장 괜찮은 종목 두 종목 정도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매수 타이밍도 한번 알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 하우투머니 구독자분들이 좀 이제 늘어가지고 이제 곧 2,000명 다 돼갑니다. 자, 5,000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겠고요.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조선 관련주 어떤 종목이 좋은지, 그리고 지금 현재 K조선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윤석열 대통령 간에 이 전화 통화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뭐 대승 축하한다, 아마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빨리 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12분 정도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의 조선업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한국의 이 협력이 좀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한국의 조선업 종목들이 굉장히 강세 흐름이 나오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 이 트럼프와 관련된 그런 종목들 언급을 많이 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과거에 우크라이나 재건주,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 관련주, 이렇게 해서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런 종목들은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재료 소멸 관점으로서 이제 빠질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그럼 이제 향후 대통령이 된 이후로 가장 먼저 움직인 종목들이 향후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오늘 바로 이 조선업에 대해서 트럼프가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간접적인 언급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조선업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 들고, 앞으로는 이 트럼프의 입을 통해서 우리 한국의 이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트럼프 입에서 나오는 그런 관련된 종목들은 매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수익도 깔끔하게 계속적으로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과 미국과 일본 간의 이 협력 체계를 조금 더 이제 강화하자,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 좋은 얘기들이 나와서 좀 이제 다행이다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한국의 조선업체들이 미국으로 본격적으로 진출한 그런 흐름들을 보셔야 되거든요. 최근에 현대와 한화가 미국의 군함을 수리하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근데 미국의 군함을 왜 수리를 하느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을 보유한 그런 나라잖아요. 그런데 뭐 군함이 조금 고장이 났거나 잠수함이 조금 고장이 나면 그게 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수리를 하는데 이 미국의 조선 이 기술이 좋긴 하겠지만 요즘에 하도 좀 이제 낙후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한번 수리를 하는데 뭐 3개월, 진짜 짧으면 3개월이고 진짜 길면 뭐 3년까지 걸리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세계 최강의 해군력을 유지하기 위한 이 미국의 이 흐름이 굉장히 좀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흐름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전 세계 해군력은 또 이제 국력과 관련이 돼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 해군력을 증강시키고 있는 부분인데, 미국이 이 군함 수리 부분에 있어서 뒤처진다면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군함을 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민감한 그런 상황이고, 우리 한국의 조선업체들이 그 틈을 파고들어 가지고 좀 이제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국이 중국에다가 군함 수리를 맡기겠습니까? 절대 안 그러겠죠. 우리 한국이 독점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의 해군은 함정 정비 협약을 HD 현대와 지난주에 체결했고요. 한화오션과도 이렇게 체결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이제 기사였고요.
세계 군함 MRO 시장은 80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앞으로 군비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기 때문에 더 늘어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의 군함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만약에 미국의 눈도장을 받는다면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수리를 넘어서 군함 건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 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의 이 조선업이 굉장히 지금 미래가 밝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괜찮은 조선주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제가 이렇게 박스를 좀 쳐놨습니다. 오늘 뭐 조선 기자재 전문업체인 현대힘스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이 오늘 21%까지 상승을 해주었고, 그 다음에 뭐 HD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HD 마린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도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종목 딱 이제 꼽으라고 하면 저는 딱 이 두 종목, 한화오션이랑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조금 더 보면 이제 삼성중공업까지 이렇게 좀 이렇게 세 종목 이제 눈여겨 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뭐 다른 종목들도 있습니다. 뭐 세진중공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HD 한국조선해양 뭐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미국의 군함 시장을 노릴 수 있는 이 현대, 그리고 이제 한화, 이쪽으로 해서 한화오션하고 그다음에 HD 현대중공업, 요 두 개 업체들이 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그런 이제 기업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두 개 업체의 종목의 이 차트 흐름을 보면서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HD 현대중공업의 이 차트 흐름을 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좀 좋은 흐름이 나오는 그런 시점이었고, 얘는 전고점 돌파를 좀 이제 앞두고 있는 흐름인데, 전고점 돌파를 제대로 한다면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한 30만원, 뭐 40만원까지도 충분히 이제 추세가 우상향이 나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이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근데 만약에 전고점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다시금 요 구간 17만원 자리까지도 밀릴 수가 있는 흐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밀렸다가 그리고 나서 다시금 전고점 돌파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급하게 들어가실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겠지만, 급하게 들어가실 분들은 전고점 돌파 확실하게 나오는 자리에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근데 조금 더 좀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17만원, 여기 이게 변동성 라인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두 번째 라인에서 들어가시는 것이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두 번째 라인을 때리고 반등했듯이 이번에도 두 번째 라인 전고점 돌파를 못한다면 두 번째 라인을 때리고 반등을 하는데 그 자리가 바로 17만원 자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한화오션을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강력하게 전고점 돌파를 해서 한 3거래일에서 5거래일 정도 유지가 된다면 그러면 이제 충분히 뭐 5만원, 6만원대까지도 반등이 가능하겠지만 전고점을 때리고 빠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31,000원짜리, 31,000원짜리까지도 밀릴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1,000원짜리에서 전고점 돌파를 못한다면 31,000원짜리를 공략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재차 상승을 노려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HD 현대중공업과 그 다음에 한화오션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그 흐름을 잘 눈여겨보셔야 되겠고, 전고점 돌파를 한다면 바로 따라 들어가지고 매수를 하셔도 되겠지만 전고점 돌파를 못하고 빠지면서 눌린다. 그러면 이렇게 두 번째 라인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17만원짜리 노려보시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라인이 31,000원짜리니까 이 구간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선 관련주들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조선 관련주 중에서도 괜찮은 종목 딱 두 종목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하우투머니 구독자 이제 1900명인데, 자, 5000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좋은 영상으로 항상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